민간경비 출현을 보면은 이제 십칠 세기 공경비의 필요성에서 나와요. 그러면서 규환제도 또는 이제 이거를 도적 잡아라라고도 하는데 hue and cry라고 하는데요. 이게 공동 책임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열 가구 단위, 열 가구 단위가 공동 책임을 지는 거죠. 만약 거기에서, 어, 제대로 뭐, 뭔가 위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고를 안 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벌금이 부과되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헨리시법은 국왕에 의해 직접 처벌을 했죠. 이제 국왕이 직접 처벌을 하는 거예요. 국가 차원에서 이루어진 거죠. 공경비예요. 근데 이제 방금 주야 감시 제도 이렇게 있었죠. 예, 정부 무능, 무능 때문에 치안이 부재하게 돼요. 즉 그러면서 치안 판사 제도가 도입되게 되는 것이죠. 보호가 주자제도다. 시민들 스스로 단결을 하는 겁니다. 이제 자치 민간 경비가 도입되기 시죠. 보호가 범죄 예방 조직, 일정 보수를 지급한 헨리 필딩에 의해서 최초 형사 기동대가 이제 나오게 되죠. 최초 형사 기동대는 헨리 필딩. 요, 요쪽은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말씀해 드린 겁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민간 경비와 공경비가 탄생하게 되고, 현대에 와서는 런던 수도경찰청이 나오게 되죠. 이 국가경찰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로버트 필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게 최초 근대 경찰이라고 볼 수 있죠. 로버트 필은, 음, 바로 수도경찰청, 헨리 필딩은 형사기동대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치안판사, 요쪽에서 이제 이 치안판사가 나오는 것이죠. 음. 바로, 어, 주야 감시 시대에 치안판사 제도가 나왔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찰과 민간 경비 관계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경비업법상 경찰청장 그리고 지방경찰청장은 경비 업무 적정한 수행을 위하여 경비업자 및 경비지도사를 지도 감독하며 필요한 명령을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게 경비업법이 있고요. 나중에 청원경찰법 보시게 될 텐데, 청원경찰법에서는 지방경찰청장이 이렇게 지도 감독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경찰청장까지 들어가요. 경찰청장과 지방경찰청장이 이러한 경비 지도사 그리고 경비업자에 대해서 비-, 직접 지도 감독과 관련된 명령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경비업법은 분명히 영리기업이에요. 그런데 경찰청장과 지방경찰청장이 직접 경비업자와 경비지도사에 대해서 지도 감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경비업법을 좀 유의하셔야 돼요. 여기에 청원경찰법이라고 쓰면 안 돼요. 청원경찰법은 경찰청장이 안 들어가요. 경찰청장이 지휘를 하는 게 아니라 지방경찰청장이 명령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경찰활동의 재원, 돈이죠. 그러니까 세금이지만 민간경비의 고객이 지급하는 계약이다. 그죠? 이 경찰활동은 세금으로 이루어집니다. 민간경비의 경우에는 계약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대가라고 할 수 있죠. 맞죠? 그런 게 영리기업인 거죠. 민간경비는 돈을 받은, 받은 만큼 해주는 것이고, 그리고 공경비의 경우에는 세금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즉 월급을 받고 공무원 봉급을 받고 이루어지니까 특정한 고객한테만 하면 안 돼요. 어, 평등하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경찰의 활동 영역은 법령, 법령에 근거하는 데 비해서 민간경비 활동 범위는 계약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렇죠. 그 다음에 수익자 부담 이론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수익자 부담 이론, 수익자 부담 이론. 어, 예를 들면 프로야구 경기를 합니다. 그러면 프로야구 경기장이 있으면 그 안에 경찰 안 들어가 있죠. 대부분 구단에서 보수를 받고 하는 경비원들이 있어요. 술 먹지 못하도록 아니면 난동을 피우지 못하도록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 다음에 뭐, 어, 야구 공이 떨어졌을 때 다쳤는지 확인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개인이나 단체의 사유재산 보호, 이러한 재산을 보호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경찰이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수익자, 수익자가 부담해야 된다. 이게 수익자 부담 원칙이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면 뭐, 어, 어, 뭐 이제 콘서트가 있다. 오빠 부대들 다 왔다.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경비는 누가 해야 돼요? 오빠가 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수익을 받는 수익자 부담 이론이라는 것은 경찰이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받는 민간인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수익자 부담 이론이에요. 따라서 틀렸죠. 정리해보면 이 경비업법 이 부분은 좀 중요해요. 나중에 경비업 어, 법을 공부하실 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요, 요 조항은 어, 뭐 항상 나오는 조항입니다. 그리고 세금으로 하는 게 공경비, 계약으로 하는 민간경비, 그러니까 법령으로 하는 공경비, 계약에 의한 공, 민간경비. 수익자 부담 이론은 민간경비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경찰이 원칙적으로 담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육 번 갈까요? 다음 중 민간경비원의 직무 및 형사법상 법적 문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맞는 걸 골라라 라고 지금 보고 있네요. 민간경비원의 지위는 일반 시민과 동일하다. 어, 이거 맞는 말이에요. 민간경비원은 무슨 뭐 경비원이 특별한 권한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시민과 동일한 거야. 일반 시민과 동일하지, 일반 시민과 다른 무슨 일반 통치권을 갖거나 명령 강제할 수 있는 권한, 수사권 이런 거 없기 때문에 민간경비원은 일반인과 똑같아요. 민간경비원은 모든 업무 수행 행위는 위법성이 조각된다? 아니죠. 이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아요. 모든 업무가 위법성이 조각되는 게 아니라, 음, 예를 들면 현행범을 체포하거나 또는 경비업법상 이루어지는 행위들, 여기에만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이지 일반 시민과 동일하기 때문에 모든 행위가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단 특별하게 현행범 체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오는 사람을 감시할 수 있고 이렇게 단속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인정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위법성이 조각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때리려고 하니까 칼로 찌르려고 하니까 내가 밀쳤는데 얘가 다쳤다. 이럴 때 정당방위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을 위법성이 조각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법학개론에서 공부하실 거죠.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아니에요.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르는 것은 청원경찰은 이렇게 돼요. 청원경찰. 청원경찰은 경직법의 적용을 받는데 지금 민간경비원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민간경비원과 청원경찰은 다르거든요. 민간경비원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계약에 따라서 또는 경비업법에 따라서 이루어지겠죠. 경직법은 적용되지 않아요. 민간경비원도 공권력을, 공권력을 갖지 않아요. 일반 시민과 동일하기 때문에 공권력을 갖지 않고 수사를 역시 할 수가 없죠. 어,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제한된 권한을 가져요. 공경비는 좀 포괄적인 권한을 갖는다면 어, 민간경비는 제한된 권한을 갖는다. 공경비는 경찰관 직무집행법 적용을 받지만 민간경비는 경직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 민간경비는 수사를 할 수 없다는 거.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음. 칠 번 보실까요? 민간경비원 성장 이론이에요. 이거 무지 많이 나오고요. 거의 출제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정리를 해야 되죠. 이론적 배경이에요. 민간경비가. 민간경비가 한 사회에 있어 경찰이 수행하고 있는 경찰 본연의 기능이나 역할을 보완하거나 대체한다는 일반적 관점과 맥을 같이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보시면은 경찰이 수행을 하는데 어, 역할을 보완하는 거예요. 보완한다는 말은 경찰이 할 수 있는 영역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경찰은 세금을 받고 하는 건데 이, 이 어떤 인력장, 그다음에 어떤 시설, 자원 이런 부분에서 한계가 있는 것을 어, 도와주는 거니까 이걸 공동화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빌공짜잖아요. 이게 비어 있는 곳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경찰이 수행하는데 이 경찰이 공동, 이, 이 공동이라는 건 비어 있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경찰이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다 못하는 영역이 있더라. 그걸 보완한다. 이게 공동화 이론이에요. 경찰을 보완한다. 공동화. 공동화. 경찰이 하는 데에는 공동현상이 있다. 비어버리는 곳이 있다. 이거를 보완한다. 이렇게 가는 것이 공동화 이론입니다. 정리해 보세요. 보완, 공동, 공동 보완, 공동 보완, 공동 보완입니다. 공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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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 보완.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음. 정리 한번 해보죠. 우리 앞에서 경제환원이라는 게 있었어요. 경제환원이론. 그건 항상 나오기 때문에 경제환원이라는 경기가 침체되면요, 이 경기가 활성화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기가 침체가 되면 어때요? 실업이 증가돼요. 실업이. 경기가 침체되면 실업이 증가하게 되니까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죠. 따라서 민간 경비가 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경기가 침체되면 실업이 증가되고 그러면 여기서 절도범이 증가할 수가 있으니까 지켜야 되겠죠. 내 재산을. 민간 경비가 성장한다. 상관성은 있으나 인과성은 또 취약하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어요. 이거는 아, 경기가 침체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절도가 증가하고 이러지는 않죠. 오히려 한마디로 또 보면은 경기가 침체되면은 오히려 경비원을 두기가 좀 어려울 텐데 이런 문제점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공동화 이론인데 경찰력의 사각지대, 즉 공동 화 상태가 있다는 거죠. 공동화 상태라는 것은 뭐냐면 비어 있다는 거죠. 이 경찰력의 사각지대를 공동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보완한다. 방금 봤죠? 경쟁관계가 아닌 상호 협력 관계예요. 경찰이 하려고 하는데 경찰이 다 못한다는 거죠. 그 부분을 민간경비가 보완해 줘야 된다. 따라서 이런 거는 협력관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